에. 발바닥을 지면에 붙여버리세요. 이러. <laughs> 요거 내리면서 요거 올라가는 거 동시에 일어납니다. 하나 이렇게 되죠. 하나, 하나, 하나. 그다음에 왼발 열죠? 살짝 누르면서 진보하면서 둘 충권 찔러요. 그다음 잡았죠? 잡아. 우회전 가합니다. 챗 걸었죠? 감아요. 어, 재경을 씁니다. 좌회전으로. 넷. 그러면 자세는 낮고 골반 오른쪽에 나가고 손은 정면으로 양손이 밀고 있다. 자, 준비. 여기서. 자, 올라오면서 하나, 둘, 양, 앞뒤 손을 같이 올라옵니다. 이제 요거는 뭐, 뭡니까? 당기는 손이라고, 오른손은. 요거는 미는 손이라고 했죠? 동, 그래서 동시에 가요, 동시에. 하나. 그 다음 발 열고, 오른손 찔러 넣습니다. 둘. 오른손이 찔러 넣으면 오른쪽 골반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앞쪽으로 좀 나와야 되겠죠? 약간 골반이, 그렇지. 그래서 약간 사선이 되는데, 골반은 사선이 되는데 손은 정면으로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 길이가 길어지죠. 요렇게. 그렇지. 그 다음 당길 때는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져줘야 되겠죠. 그렇죠. 누르면서 요거는 누르고, 요거는 골반 당겨. 요렇게 됐다. 요렇게 접어서 요거는 밀고, 요거는 눌러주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 손을 바꿔서 재경으로 바꿔요. 됐죠? 그 다음 이번에 골반을 역방향으로 털면서 요렇게 손은 중앙으로 오고 골반은 좌회전 가요. 체중은 가운데 있고 자세는 낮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으면 안 넘어져야지요? <laughs> 에. 발바닥을 지면에 붙여버리세요. 이렇게. <laughs> 그 자세를 낮추면서 하명하침 해가지고 밑에다가 무게중심을 둬야 안 넘어지지. 팔에다 두고 있으면 이렇게 들려버려요. 그게 이제 요령이죠. 이렇게.